환자분들은 간단한 수술이나 시술을 원해요. 예를 들면 내가 몸이 아픈데 어떤 의사가 약만 드실래요? 아니면 수술하실래요? 하면 물어보죠. 약만 먹어도 나을 수 있습니까? 그러면 네, 나을 수 있습니다. 그럼 대부분의 환자들은 다 약만 먹어요. 그러면 약만 드실래요? 아니면 주사까지 맞으실래요? 하면 약만 먹어도 나을 수 있을까요? 그러면 예, 약만 먹어도 나을 수 있죠. 그러면 대부분의 환자들은 주사도 안 맞고 약만 먹어요. 그만큼 환자들은 간단하고 편리한 치료를 선호합니다. 쌍꺼풀 수술도 마찬가지로 매몰법이나 부분절개법 간단하죠. 간단하고 효과적이죠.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풀어질 가능성이 아주 아주 낮지만 있다는 거예요. 때로는 풀어질 가능성이 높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그걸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이고요. 근데 어떤 환자분이 눈 뜨는 근육의 힘 전달이 괜찮아서 매몰이나 부분절개 권유해드렸는데 이게 풀어질 수 있을까요? 저는 풀어지면 안 돼요 라고 얘기하신다면 그때는 확실하게 완전절개 눈매 교정하시고 쌍꺼풀이 절대 안 풀어지고, 또 하나는 눈에 지방이 좀 부족할 경우에는 지방까지 이동시켜서 쌍꺼풀이 두 겹도 되지 않도록 확실하게 결정을 해드립니다. 그래야 쌍꺼풀 결과를 가지고 시간이 지난 다음에 풀어지는 거나 아니면 두 겹이 생기는 그런 증상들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쌍꺼풀 수술을 결정함에 있어서 환자들의 어떤 판단 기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나는 아주 가능성이 낮아서 풀어지더라도 그냥 간단한 수술을 먼저 해보겠다 하시면은 매몰이나 부분절개 하셔도 돼요. 하지만 난 수술은 두 번은 못한다. 한 번에 그냥 확실하게 하자. 그러면 완전절개 눈매 교정 하시는 게 좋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